오늘 대구 국가산업단지 기공식이 열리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 어느 지역에 살건 노력한 만큼 보상받는 백 퍼센트 대한민국을 만들고.
대구 달성군이 대통령님을 포근하게 맞아주시기를. 안녕하십니까. 밝은해광장의 김휘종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겠지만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 대구에서 출생을 하셨고 대구 달성군을 지역구로 국회의원을 지낸 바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와 달성은 박근혜 대통령님께는 실질적 고향이자 정치적 고향인 셈입니다. 정확한 날짜는 모르겠지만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퇴원을 하시고 대구 달성군 유가읍 쌍계리에 위치한 새 사저로 가실 것입니다. 그 소식이 알려진 이후로 대구 시민, 달성 군민들이 대통령님을 환영하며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대구 시민들, 특히 달성 군민들은 그동안 지역 국회의원으로서 대통령으로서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하신 많은 일에 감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달성군이 지금처럼 발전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님 덕분이다 라고 생각한다고 들었습니다. 어느 한 지역의 발전이 특정 사업이나 단지 조성 같은 것으로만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동안 달성군에 많은 사업들이 있었고 지역을 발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한 것은 분명합니다. 대통령님 재임 기간 동안 달성에서 어떤 사업들이 있었는지 정리된 자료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 천구백구십팔 년 재보궐선거로 달성군에서 십오 대 국회의원이 되셨습니다. 이후 십육 대, 십칠 대, 십팔 대 국회의원을 지내셨고 이천십이 년 비례대표로 십구 대 국회의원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는 제십팔 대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그간에 추진된 굵직한 사업 목록을 좀 보자면 택지개발, 도로 확장, 교량 확장, 지하철 연장 등을 비롯해서 첨단 산업단지 조성, 국립대구 과학관 건립, 디지스트라고 하는 대구 경북 과학기술원 건립, 대구 테크노폴리스 조성, 대구 국가산업단지 조성 등입니다. 대구 국가산업단지나 대구 테크노폴리스는 각 사업기간만 십삼 년, 십팔 년이 넘어가고 사업비만 해도 각각 이조 원 가까이 사용되는 대규모 사업입니다. 이처럼 많은 발전이 있었던 달성군에 대통령님께서 가시게 되니 그곳에서 생활하시면서 또 다른 발전이 있기를 바랍니다. 대통령님께서 선택하신 대구 달성군이 대통령님을 포근하게 맞아주시기를 희망합니다.
이어서 보여드릴 영상은 이천십삼 년 유월 오일 대구 국가산업단지 기공식이 있었는데 당시 대통령으로서 참석하셔서 축하의 인사말을 하셨던 모습입니다. 지금의 대구 국가산업단지의 시작을 알 수 있는 영상이라 생각합니다. 영상에서 볼 수 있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기대찬 밝은 모습을 다시 뵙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대구 시민 여러분, 대구에 처음으로 조성되는 국가산업단지 기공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동안 많은 정성을 모아주신 대구 시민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십 년 전 울산에 우리나라의 첫 공업단지가 지정된 이래 전국 각지의 산업단지들은 경제 발전의 심장 역할을 해왔습니다. 지금 전국의 산업단지에서 칠만여 개 기업과 백팔십만 명의 근로자들이 보다 나은 희망의 내일을 꿈꾸며 땀 흘려 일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구 국가산업단지에 미래형 자동차와 차세대 전자통신, 그린에너지, 바이오화학 등 첨단 업종들이 들어서게 되면 낙동강을 축으로 하는 새로운 산업 벨트가 마련되고 대구 경북 지역 신성장 동력의 전진 기조로, 기지로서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이제 우리 산업단지도 보다 창조적인 공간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각 지역 대학과 연구기관들을 산업단지와 연계해서 신기술 창출의 거점으로 만들고 여기에다 지역 고유의 문화까지 아우르는 지역 발전의 산실로 만들어야 합니다. 정부는 이러한 방향에 맞춰서 산업단지를 리모델링 해 가려고 합니다. 오늘 출발하는 대구 국가산업단지를 비롯한 전국의 산업단지들이 산업과 기술, 산업과 문화가 융합하는 창조 경제의 중심에 설 수 있도록 모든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나아가 기업의 투자와 창의력을 가로막는 각종 규제도 과감하게 개선해 나갈 것입니다. 지역의 인재들이 마음껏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지역 스스로 특화된 산업과 문화의 경쟁력을 높여갈 수 있도록 지원을 해서 진정한 균형 발전과 국민 통합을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지역 발전을 위한 개발과 투자도 명확한 원칙과 기준을 마련해서 우선순위에 따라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에스오씨 사업도 문제가 있는 사업 외에는 지역 주민들이 불편을 느끼는 사각지대에 대해서는 적정 수준의 투자를 계속해 갈 것입니다. 앞으로 국민 여러분과 힘을 모아서 어느 지역에 살건 노력한 만큼 보상받는 백 퍼센트 대한민국을 만들고 지역의 자율적인 발전이 경제 부흥의 견인차 역할을 하도록 해서 국민 행복과 희망의 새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대구 국가산업단지 기공식이 열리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 앞으로 많은 기업들이 투자하고 성공하는 희망의 국가산업단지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